김현서 기자, 영화 일개인적무림 견자단의 일상이 공개됐다. 최근 견자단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Warming up and throwing some easy kicks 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영상 속 견자단은 봉을 잡고 다리를 뻗고 있다. 무술 연습을 하는 듯 자유자재로 다리를 움직이고 있는 그의 모습에 시선이 집중된다. 한편 그는 2015년 개봉한 일개인적무림의 주연을 맡아 열연을 펼친 바 있다. 영화는 무림 4대 고수의 연쇄살인사건을 그리고 있다. 견자단 인스타그램 줄거리는 이렇다. 어느 날 한 남자가 정체불명의 살인마에게 살해당한다. 맨 주먹만으로 사람을 죽였다는 소식에 무술고수 하후무는 다음 피해자를 예측하게 된다. 이에 하후무를 선두로 범인을 잡기 위한 고군분투가 시작된다. 일개인적무림 은 제19회 판타지아 영화제, 제58회 런던 국제 영화제, 제39회 홍콩 국제영화제 등의 수상 후보로 거론되기도 했다. 액션, 스릴러, 범죄 장르인 일개인적무림 은 국내에서 청소년 관람 불가 판정을 받아. 추천기사 영화 대장 김창수, 점, 은 시절 백범 김구를 모티브한 영화 국, 모의 원수를 갚았다. 영화 군함도와 역배우 김수안, 직접 쓴 친필 메시지 귀여운 모습 눈길 나문희 출연 일본 위안부 실화 바탕 영화 I Can Speak. 관객수 328만의 영상대본집까지 출간. 무비포커스, 영화 한거, 유관순 이야기. 만세운동 1년 뒤 가슴 뜨거웠던 열사. 위 외침 영화 아저씨 김새론, 어린 시절과 현재 비교하니 훌쩍 큰 미모, 중. 앙대학교 수시 전형 합격한 것으로 알려져. 영화 더 다크 어두움, 식인 소녀와 눈먼 소년의 이야기, 점이영18 부천국제판타 스틱영화제 등 영화제 후보 올라 이제훈이 A로 나오는 영화, 2009년 작, 친구 사이 연우진과 리얼한 베드신 소화, 한제동, 그는 누구, 영화 1987, 실제 교도관, 영화 속 유해진이 연기한 한병용 모티브 인물 영화 킹콩 나오미 와츠, 스트립 댄서로 변신, 원작과 리메이크작의 차이점 N의 성격 영화, 캡틴 마블, 가장 보고 싶은 영화 1위 달성, 어벤져스의 마지막 희망 동주, 격동의 시대를 건너온 두 청년의 이야기, 박정민 강하늘 열연 흑백 영화, 범죄와의 전쟁 나쁜 놈들 전성시대 평점, 은, 80년대 혼란스러웠던 시대 상황, 담아낸 수작 프리바이오틱스 효능과 부작용은.